안녕하세요. 해운대 원주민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마이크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마이크 리뷰하게 된 제품은 브리츠에서 나온 콘덴서 마이크인 BE-STM700이라는 마이크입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생긴 마이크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서서 이렇게 영상을 하게 된 거는 처음인데요. 앞으로 이제 영상 트렌드가 본인 음성도 들어가고 그렇게 되는 게 트렌드라서 이 마이크를 통해서 앞으로 영상 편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이 브리츠 콘덴서 마이크의 언박싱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의 사운드는 브리츠 마이크 BE-STM700 컨덴서 마이크로 녹음한 것을 이 영상에 입혀서 여러분들께 성능을 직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오픈하게 되면요, 이 마이크를 보관하고 있는 알루미늄 케이스가 나옵니다. 알루미늄 케이스는 은색으로 정면에 브리츠 로고가 선명하게 각인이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우며 이동 시에 마이크를 보관할 때 손상 없게끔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를 열어보면요, 이 마이크 구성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마이크에 씌우는 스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를 마운트할 수 있는 쇼크 마운트라는 부분이 나오고요. 이 부분은 차후에 설치하는 방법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 케이블 길이는 2m로 넉넉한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쇼크 마운트와 지지대를 연결하는 스탠드 부분이 있고요. 다음으로 마이크 본체, 브리츠 마이크 본체가 있습니다. 고급스럽죠? 자, 지금부터는 마이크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리츠 마이크에 쇼크 마운트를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저기 집게 부분을 이제 조으면은 이제 넓어져서 마이크를 손쉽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탠드를 끼우고요.
다음으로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케이블 길이는 2m 정도 되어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 스펀지를 끼우기 전에 지지대가 없더라고요. 그러면 지지대를 어딘가 해서 찾아보니까 케이블 바로 아래쪽에 있었습니다. 자, 케이블 아래는 그리고 팝 필터가 있고요. 팝 필터 옆에는 이렇게 지지대가 있습니다. 지지대 무게는 조금 나가기 때문에 마이크가 넘어지거나 그럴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돌려서 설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팝 필터 조절 나사를 돌려서 스탠드에 맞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한번 이렇게 끼우시게 되면 추후에 다시 이렇게 팝 필터를 스탠드에 연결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팝 필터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